Coming like a Hellcat.
네, 안녕하세요. 명아TV의 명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냥코대전쟁 고양이 스위머 지금 19렙이거든요. 지금 제가 경험치 겨우겨우 힘들게 50만원 모았습니다. 지금 58만 5,526원인데요. 자, 이제 아야, 내가 왜 3장에 갔지? 이제 스위머 진짜 19렙입니다. 보여드릴게요. 과연 끝없는 고통을 받아들이는 것으로 축복을 손에 넣은 노력의 캐릭터. 떠있는 적에게 초데미지를 입힌다. 20렙 되면은 좋겠죠? 이거 20렙 때 50만원 드니까 이거는 절대 절대 이거 캐릭터 편성에서 빼면 안 될 것 같다. 왜 캐릭터 편성에 들어갔냐? 아, 제가 지금 이거 이벤트 스테이지에서 덱입니다. 아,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됐고, 일단 빨리 일단 제 좀비 스킵을 많이 해가지고 하와이도 했어요. 어디 보자. 라스베가스 너무 많이 한 것 같다. 이번에 어디로 할까? 콜롬비아 가자! 지금 갑시다. 아, 내가 왜 2대5로 갔지? 아, 상관없지. 이걸로 끝내면 되니까. 후후후. 가자. 가자! 눈 난다, 눈나. 점점점.
됐다. 됐다. 이제 스위머. 아, 근데 이 경험치로 차라리 운슈를 업그라는 것도 낫겠는데, 운슈가 없으니까. 아, 지금 제 통조림이 682개입니다. 자, 아, 근데, 아, 불길해. 아, 뭔가 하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아, 그래도, 스위머, 버터플라이, 20렙 찍으려고 경험치 못 거니까. 아, 제발, 눌러볼까? 아, 제발. 됐다! Max. 아, 이거 이제, 이거 하나로 1장 다리 깨봐야겠다. 이거 몇 개로. 아, 이거 근데 통술력만 아까운데. 아니다, 아니다. 근데 솔직히 20렙 찍어. 아, 덱 안 바꿨구나. 이 출지슬록 이 덱이, 레전드 스토리에서, 이거 자랑 좀 해야겠다. 풍량코탑은 이미 자랑했을까. 이 정열의 나라 지금 제가 별 3개예요. 지금 별 4개 하고 있어요. 지금 야옹 달루시아는 어렵게 깼고, 마야 조어 깼고, 플라멩코 구멍 깨야 될 차례예요. 어? 잠깐만! 플라멩코 구멍 해볼까? 이 스위머를 가지고. 아, 나 팔에서 삐끗 소리가 나는데? 가자! 아, 진짜 잘못, 나 바보다. 이거는 출격 제한이 있잖아. 어우, 나 바보 됐다. 바보 됐어. 출격 제한이 있지. 까먹었군. 그냥 다시 1장 날해야겠다. 시간만 끌었어. 가자. 어? 아, 제발. 굿. 어? 오케이, 솔버. 근데 싸고 저렴, 아니, 코스트가 저렴해서 저한텐 좋아요. 아, 일본 깨고 스위머 얻었을 때, 아휴, 얼마나 좋아했지.
오, 스위머 20렙은 대가리군을 내방에 처치하나? 야야야. 오! 오! 스위머가 두 번, 20렙 스위머가 두 번 때리니까 대가리군이 한번 튕겨나네요. 아, 이거 그냥 깨겠다. 아야야야야야야. 아, 야, 이상한 얘 때리지 말라고. 안녕, 대가리군. 아, 진짜 스위머 20렙 찍으니까 대가리군을 내방에 죽이네요. 근데 지금 보물이 장착되어 있어서, 보물 효과가 있어서 5개 소환하고 끝냅시다. 아, 진짜 심심해. 이거는, 네, 잠시만요. 아, 이거 그냥 소환해야겠다, 또. Butterfly. 야야야. 이상한 얘 때리지 마. 아, 놈놈놈, 진짜. 어? 뭐야? 언제 깼지? 됐다. 밥 먹어야 돼요. 네. 자, 2장 갈게요. 근데 2장이 좀비 습격 중이네요. 딱 좋게. 좀비 습격이나 할까? 좀비 습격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가자. 자, 좀비 습격 갑시다. 일단 돈 좀 채워줘야죠. 가자. Oh no. Oh. 네. 이거 참치까지. 집에 참치 있었어요? 어.
잠시 할아버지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오케이. 얘들아, 안녕. 빠이빠이. 와. 많이 모이니까 되게 세네. 우와. 응, 응. 아, 기분 좋다. 앙. 아, 좀 있으면 울트라 슈퍼 레어 뽑을 수 있당. 일단 대금 바꿔놓고 갑시다. 고고. 아, 근데 아, 이 자식. 이 자식. 안 돼. 야, 스위머 근데 개체라서 별로다. 개체만 아니었으면은 좋을 텐데. 아, 근데 개체 아니었으면 진짜 울슈레 울트라 슈퍼레어에 갈 수도 있었겠다. 그렇지 않나요? 아닌가? 그냥 슈퍼레어인가? 근데 고양이 벽은 이미 소환해버렸으니까 뭐 상관없지? 고양이 벽은 근데 이거 진짜 아, 이거 잡몸도 일단 다 뺏어야 되고. 스위머 3방, 1방, 2방, 3방. 스위머가 6번 때리면은 야옹마가 한 번 튕겨나네요. 그럼 6, 3, 18이니까 스위머가 18번 때리면은 야옹마가 죽나? 근데 고양이 벽이 데미지를 줘. 어! 어! 어, 그러니까 고양이 벽 죽었네. 언제 죽었지? 모를 사이에. 안녕, 얘들아. 너희들을 죽여줄게. 아이, 진짜. 아니, 이런, 뭐, 쓸모. 아니, 그냥 야옹마 혼자 있었으면은 좋은데. 야야야, 대포야, 포야. 너가, 나의, 두두두두두.
와우. 어우, 예. 어, no. No, no, no. 안 돼, 안 돼. 안 돼. 야, 특불쏘는 근데 뭔가 처리되기 쉬울 것 같다. 아, 근데 20레벨 위력을 봐라! 아, 근데 이거 진짜 잡몸들 때문에. 아. 아니, 근데 특불쏘는 그냥 쉽게 처리해내. 괜찮아. 특불쏘는 쉽게 처리할 수 있어. 야야야야, 야옹마 때린다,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 뭔가 한 명 죽을 것 같아. 아, 근데 솔직히 스위머 20렙도 좋긴 좋네. 아, 업그레이드해야겠다. 야야야야야, 양코베토, 아, 양코 대포래. 아, 배토래. 야야야, 스위머들이 진짜 때리면은. 오케이! 13분이네. 13분 찍었네. 야, 가자. 아니, 얘네들 때문에 진짜 못 깰 것 같다. 이거 하나 소환할게요. 죄송합니다. 아니, 얘네들만 없으면 진짜. 벌써 13분이나 찍었네. 망했다. 아이고, 뭐. 상관없고, 일단. 아이, 진짜 이런. 아, 얘네들은 진짜 그만 좀 나와라. 어차피 너희들 질 목숨이야, 얘들아. 적들아. 적들아, 빠잉. 근데 이 하이퍼미스터도, 아, 슈퍼미스터지? 난 하이퍼미스터 될 자격이 없어. 아니, 근데 진짜 얘네들. 아, 대포 왜 쏜 거지, 내가? 아, 근데 솔직히 스위머 20렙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좋아. 고양이 벽, 스위머, 슈퍼미스터 한 마리. 근데 슈퍼미스터는 고양이가 아닌데? 일단 안녕.